드디어 이 시민의 승리, 이 얼마만입니까? 몇 년 만에 한번 우리가 또 겪어보는 기쁨입니까? 이제 시작일 뿐이고 첫 걸음을 뗐고 내년 연말까지, 내후년 계속 우리는 이제 전진해야 합니다만 그래도 뜻깊은 의미 있는 시민들의 승리, 우리 민주주의의 진일보가 참 어렵게 한번 이번 정부에서 발걸음을 떼기 시작했다는 것에 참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뭐 오늘 첫 출근을 하셨더라고요. 뉴스를 보니까 우리 이제 박원순 후보, 이제는 박원순 당선자, 그리고 박원순 서울시장이 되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건 이 박원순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한 인물의 승리가 절대 아닌 것이죠. 이건 정말 변화를 열망하는 더 좋은 방향으로 우리 사회의 정말 이 진보를 열망하는 모든 국민, 시민들의 승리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오늘 특집은 박원순 당선자는 이 시민 아바타죠. 시민들을 대신해서 시민들의 바램을 정말 서울시정에 담아내야 하는 큰 일을 이제 짊어진 아바타이고요. 많은 사람들의 아바타입니다. 그리고 결국 박원순 후보 시절에 얘기를 했고 당선이 되고서도 어젯밤에 이 정견 발표에서 얘기를 했습니다만 정말 그 시민들의 승리다. 자신은 시민을 대리하는 사람일 뿐이다. 이 마음을 이제 잃지 않고 가주셨으면 하면 바랍니다. 더불어서 안타깝습니다. 네, 한나라당 그리고 나경원 후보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 네거티브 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근데 이제 심심한 위로를 전하면서 오늘 수고한 모든 사람들 이제 결전은 끝났으니까요. 이제는 정말 이 서울시가 움직일 수 있는 힘들을 또 모아야 합니다. 당선시켜놓고 한 사람이 해결할 수 없거든요. 지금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 진보교육감, 곽노현 교육감 아직도 옥고를 치르고 있으면서 정말 그 억울한 옥살이, 억울한 누명, 정말 이 정치적인 탄압이죠. 그렇게 받고 있는데 우리가 그분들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소리를 높여야 하는 시점이고요. 네, 박원순 서울시장 자리에 당선이 됐습니다만 임기 잘 마치고 멋있게 퇴임할 때까지 우리가 또 그 도움의 손길, 마음을 흐트러뜨려서는 안 되겠다. 그것을 한번 다짐하면서 오늘 수고한 모든 분들께 첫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곡 신나는 곡으로. 자, 소녀시대의 따끈따끈한 신곡인데요. 오늘 분위기에 잘 맞아요. 정말 이제 이 활기차게 이제 싸워나가자, 뛰어나가자 그런 의미에서 비타민이라고 하는 곡 한 곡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출석 체크에 앞서서 어제 투표들은 다 하신 거죠? 혹시 또 이 투표를 쌩까신 분은 안 계시죠?
네, 박말식님, 흥분과 기쁨은 발칙한 뉴스 때 다 쏟아냈고 키키. 지금 이제 흥분과 기쁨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오늘 저의 주제는 서울 시민의 승리인데요. 이제 기쁨 흥분은 오전에 우리 정혜림 아나운서, 진보의 여신님과 다 쏟아내 버리셨으면 이제 기운이 다 빠지신 거군요. 박말식님, 스태미너 충전하세요. 저기 소녀시대 그래서 비타민 틀어드린 겁니다. 어제 밤에 다 쏟아내신 분도 이미 계실 겁니다. 어제 밤에 아마 즐거워서 그냥 어디 선술집에서 퇴근길에 투표 다 마치시고 8시에 이제 출구조사 발표를 했잖아요. 이미 이제 일찌감치 투표가 다 끝나자마자 승리는 거의 확신이 됐지만 그 출구조사도 박빙이었으면 거의 자정까지 불안할 뻔했죠. 거의 한 2, 3% 정도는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오세훈 시장이 당선될 때 저희 한명숙 전 후보하고 함께 정말 이 진보 진영이 이겼다, 시민이 승리했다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미 이제 계급 투표라고 하는 말이 나왔죠. 강남 3구가 똘똘 뭉쳐서 어떻게 저럴까 싶게 이제 그들의 표를 아주 한쪽에 몰아서 보여주면서 오세훈 시장은 거의 어제 나경원 후보와 다르지 않게 거의 이제 죽을 상을 하고 거의 패배신 발표까지 하는 상황이었는데 막판에 선거가 뒤집어졌었던 경험을 우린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정말 끝까지 마음줄 놓지 않고 안심하지 못하셨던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SNS에서 보니까 정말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주 조마조마 기다렸어요. 그래서 어제 확정이 된 이후에야, 당선 확정이 된 이후에야 이 박원순 후보도 이제 시장 당선에 대한 자신의 변을 밝혀냈죠. 거의 자정이 좀 지났었나요? 자정 직전이었나요? 거의 자정 전후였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그 뉴스를 보고 아주 피곤에 쩔어서 골아 떨어졌습니다. 누구나 다 마음 졸인 하루였다. 정말 승리를 열망했지만 마음을 놓을 수 있는 상황은 절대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뒷북 치면서 또 트위터에서는 아직 선거가 끝난 게 아니다. 뭐 선거에 여러 가지 또 이 문제들이 있다라고 제기하는 이제 세력도 봤습니다만 네거티브를 그렇게 했고 이 상황에서 거의 이제 이 정도의 표차로 이겼으면 승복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참 이 또 그렇지 않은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을 순 없지만 민주주의는 결국은 다 다른 색깔, 다른 목소리가 모여서 하나의 화합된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분명히 맞기에 저는 뭐 반대한 분들은 시민이 아니다, 나경원 찍은 사람은 뭐 서울 시민 아니다, 이런 거 아닙니다. 이 박원순 당선자도 이미 이 나경원 후보를 찍었던 다른 시민분들의 마음까지도 포용해내겠다, 화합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발표를 했습니다만, 하지만 이제 문제는 이 물고 늘어지는 전략, 이건 좀 문제가 있죠. 자, 이제 갈 길이 많습니다. 네, 말식님 서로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요. 박말식님 말씀 읽어드려 볼까요? 지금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 혼자 떠드는 동안. 네, 박원순이 시청 앞에서 1407일째 농성 중인 누구를? 유명자를 외면하는 건 그의 철학과 세계관에 비추어 자연스러운 일, 냉소를 넘어 그 자연스러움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 더는 외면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게 우리의 일이라는 김규항의 지적이 참 그렇죠. 네, 부산 동구에서 참패한 것도 걸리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저도 뭐 서울 시민이니까 서울 시민으로서 박원순 후보의 당선은 기뻐할 일이지만 정말 지금 뭐 보궐선거가 서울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서울 외 지방은 지금 다 상황이 좋지 않죠. 전남북 빼고 나머지 다 한나라당이 6명이나 당선이 됐습니다. 특히 이제 이 정말 초미의 관심이 있었던 부산, 그 영남 지역에서 부산 동구에서만이라도 우리가 변화의 또 물꼬를 하나 만들어내길 기대했는데 좌절이 됐고요. 그리고 또 흔히 속칭 뭐 반대 측에서 주로 쓰는 말입니다만 좌파 진영 내에서도 또 입장의 차이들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어서 지금 이 대중적으로 보면 정말 이 김어준 총수가 이끄는 나꼼수 4인방이 굉장히 폭발적인 확산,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혐오했던 그들을 정말 이 고난도 고급 수준의 정치 개그로, 물론 이제 좀 저속한 말들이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는 어르신들도 제가 봤습니다만, 그 뭐 졸라, 씨바 뭐 이런 이제 용어들을 넘어서 그들이 이제 그 저비용, 저예산으로 이렇게 많은 청취자들의 귀를 사로잡고 있다고 하는 것은 무언가 그 안에 엄청난 매력이 숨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건 이제 또 저는 저 미디어 전문가 혹은 소통주의자 입장에서 새로운 문화다. 그리고 그것은 부작용 역기능이 없는 일은 없지만 순기능과 정말 긍정적인 역할이 이번에 훨씬 많이 이제 보여졌다라고 좀 평가하고 싶은 입장인데, 그 과정에서도 이미 이제 곽노현 교육감 사태나 오세훈 시장의 이제 그야말로 전격 사임 이런 과정에서 진중권 씨의 이야기, 또 김규항 씨의 이야기, 또 조국 교수의 이야기, 또 이제 김어준의 이야기 이런 것들이 막 얽히고 설켜서 같은 진보 진영 내에서도 여러 가지 입장과 또 이 판단의 차이, 시각의 차이가 드러나 온 것이 또 사실입니다. 그걸 또 보고 있는 대중들, 또 나머지 이제 참여자들의 의견들도 다양하게 갈리기도 하고 또 이제 논평들이 있기도 하고요. 대화와 토론은 격렬해도 많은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제 중요한 사안이라면 하나하나 짚어봐야죠. 저도 트위터에 그런 말을 썼는데요. 나경원, 박원순 누가 이기고 누가 지더라도 결국은 이 네거티브 선거의 과정에서 다 굉장히 많은 이 정말 그 상처를 입은 거예요. 일단 이 정말 그 선거라고 하는 민주주의의 전쟁에 출전을 하게 되면 정말 그 많은 고초를 겪어야 되는 거죠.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그 공격들이 정말 타당한 공격도 있는 것이고요. 부당한 공격도 있는 것인데 저는 이 박원순 후보가 완벽한 인간이어서 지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흠결이 있을 거예요. 살아오면서. 또는 그것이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공로인데 어떤 관점에서 보면 비판의 지점이 되는 이 미묘한 중첩적인 사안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이 정치의 영역에서 마더 테레사가 출마하기를 기대할 수 없는 거고요. 예수나 석가모니가 출마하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현대 정치라는 게 얼마나 추악하고 더럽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고하게 이 권력의 길을 외면하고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가 있는가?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손을 얹고 보면요. 만약 내가 출마한다면, 내가 안철수처럼 유명한 사람이어서, 내가 박원순처럼 이렇게 뭔가 이제 꾸준히 나의 철학을 펼쳐왔기 때문에 내가 시장이든 대선이든 국회의원이든 하다못해 우리 이제 기초의회라도 내가 출마한다면 나는 그렇게 떳떳하고 완벽한 사람인가 하는 이제 고민을 저 혼자서 잠시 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경원이라고 하는 인물과 박원순이라고 하는 인물을 정말 이 도덕적이고 정치적인 지도자의 관점에서 두 명이 후보니까 그 두 명을 뭐 절대적 가치 기준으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 가치 기준으로 비교하면 이 박원순 후보가 나경원 후보보다 정말 더 어떤 공공적인 삶, 헌신과 기여하는 삶을 살아왔다고 하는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일이죠. 문제는 이제 그 세세한 디테일의 과정에서 정말 다양한 또 진보계 내의 노선들이 어떻게 이제 이 얽히고 설키는지는 우리가 잘 풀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눠주고 계신 건가요? 네. 농민의 아들님, 말식님, 어제 내가 한 거 어떻게 됐어요? 어제 한 게 뭐예요? 네, 손님 K28님 들어오셔서 무적지존으로 대화 변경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산 변화 푸푸푸. 네, 50%가 안 됐기 때문에 무효라는. 네, 박말식님, 난 네거티브 좋아합니다. 후보들 바닥을 좀 보고 싶어요. 네, 그러한 관심도 당연히 있죠. 유권자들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예, 항상 누구나 자신이 도마 위에 올라가면 참 고통스러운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그 프랑스 대혁명 시기에 보면 권세를 누리던 사람들이 단두대에서 처형당할 때 또 그야말로 민중들은 그 공개 처형장에 모여서 이 두려움도 느끼고 정말 삶의 무상함에 대한 고통도 느끼고 거기서 벌어지는 잔혹극에 대한 이 정말 그 충격도 받지만 또 묘한 카타르시스적인 쾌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인민재판의 이제 문제라든가. 하지만 그게 우리가 선진화되고 어떤 인간에 대한 휴머니즘이 강화되면서 그러한 어떤 그 공중들에 의한 그러한 이제 야만성들은 많이 사라져가는 것이 문명의 진화 과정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번 선거에서 정말 그 물리적인 폭력의 세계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소위 검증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것들은 또 이 대중의 호기심에 의해서 많이 이제 또 정도 이상 침투해 들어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 한번 그러한 이제 수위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결국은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는 어떤 선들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난 이 정도 검증으로는 만족 못해. 더 파봐야 돼. 더 까봐야 해. 이런 이제 치열함을 가지신 분도 분명히 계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저 모습들을 보면서 야, 사람을 어디까지 파탄을 내야지 그럼 모두가 만족할까? 이런 또 우려를 하시는 분도 계셨을 거고요. 그 평균 어딘가에 합의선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우리가 정치 실험을 끊임없이 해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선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정치적인 얘기로 흐르네요. 오늘은 어쩔 수 없나요? 좀 느긋한 재즈곡 하나로 릴렉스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관련 노래 두 번째 곡인데요. 아주 오래전에 서울의 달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제 히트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연기파 최민식 씨, 한석규 씨 이렇게 나와서 시골에서 올라온 두 청년이 서울 생활을 하면서 엎치락뒤치락 서로 등을 치기도 하고 서로 돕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 각박한 대도시에서 생존하기 위한 몸부림을 치는 이제 그런 서민 드라마였는데요. 거기 이제 주제곡이 있었죠. 주제곡도 굉장히 유명한 노래인데 이 서울의 달 주제곡 원 제목은 서울 이곳은 이라고 하는 곡이었는데요. 이 재즈 보컬리스트 나나라고 하는 가수가 리메이크해서 재즈 버전으로 부른 곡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